뚜뚜뚜뚜뚜라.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bj 에어비스입니다. 오늘 그동안 제가 던파 방송을 하면서 정말 중요한 거 하나를 안 짚은 것 같아서 우리 네오플 분들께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뭐 아마 다들 아시겠지만 실제로 웬만한 유저분들이 느끼고 있는 고통, 피해 어떤 건지 자, 오늘 직접 알려드릴게요. 자, 먼저 이 이야기는 띵진님께서 유명진님께서 직접 꺼내셨죠? 자, 어떤 건지 한번 같이 알아볼게요. 우리 유명진 씨가 처음으로 먼저 꺼내신 이야기. 자, 이 여기에서부터 연계되는 내용입니다. 자, 띵진씨. 자, 보이시죠? 경제 및 아이템 파밍 시스템에 대하여. 자, 여기에 대해서 하나 지금 짚고 넘어가자면, 띵진님이라고 하니까 좀 그렇네. 띵진님이라고 하니까 좀 그렇지. 하여튼 뭐, 디렉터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자, 일단은 뭐 수수료를 부과한다고 해요. 그래요. 그렇다고 해요. 뭐, 그리고 아이템 파밍 기간 감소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있어요. 맞죠? 띵진님께서, 자, 신규로 던파를 접하신 분들도 마찬가지겠지만 계정 내 여러 캐릭터를 키우는 경우에도 매번 동일한 루트를 반복하게 하는 것이 맞는가 라는 생각이 강하게 들고 있습니다. 자, 근데 지금 띵진님은 이런 생각을 하시고 있어요. 맞죠? 자, 이게 얘들아, 이게 너희들 무슨 뜻인지 알지? 계정 내 여러 캐릭터를 똑같이 맨날 해를 돌고 맨날 A라는 캐릭을 돌고 B를 똑같이 돌고 C를 똑같이 돌아, D를 돌아. 바뀌는 게 없어. 맨날 동일한 루트야. 맞지? 자, 근데 이런 생각이 들고 있는데 왜 이런 생각을 줄여주는 첫 번째 시스템이 정가라는 시스템이야. 근데 왜 유저들이 이런 걸 반복해서 도는지 생각만 들고 실천은 안 하세요? 어? 지금 장난하십니까? 저도 제 띵진님 앞에서 보시면 제가 찍소리 못하겠지만, 유저들의 입장을 해서 말을 하자면, 자, 보세요. 정가 비용이 너무나도 비쌉니다. 그러니까 유저들이 계속 맨날 헬만 도는 거야. 나도 정가 아까워서 안 하고, 봐봐. 쉽게 말할게. 85제 12부위를 정가하는 비용이 정마셋이랑 뭐 85제 12부위를 정가하는 비용이 현금만 레전소울값만 거의 100만원이 넘어가. 10억 골드가 넘어가. 그거를 진고던 노가다로 하수하려면은 몇 년이 걸릴지 몰라. 맞지? 뭐 맨날 진고던 하루에 레전소울 하나 나오는 거, 일주일에 3개 나오는 거, 일주일에 4개씩 먹어서 뭐 그걸로 언제 해? 맞잖아. 순식간에 한다는 게, 자, 실제로 근데 85제 같은 경우는 저렇게 현금 100만원 넘어가는 기회비용으로 정가를 해도 에컨보다 구려요. 제가 말하는 건 90제가 아니에요. 85제를 말하는 거예요. 90제를 정가하는 것도 말이 안 돼. 90제도 솔직히 비싸요.
90자도 이렇게 열심히, 왜냐면 90자 조각을 저렇게 1000개 이상 모은 애들은 수십 번, 수만 번 저런 띵진이가 말하는 이 루트, 동일한 루트를 그 어떤 사람들보다 많이 했던 사람들이에요. 근데 그런 사람들도 지금 100% 넘는 계정이 많은데 그 사람들이 돈이 없어서 정가를 못해. 돈이 많이 들어서. 근데 던파가 뭐예요? 가져가고자 하는 거. 타 게임보다 해자 시스템을 구축한다고 했잖아요. 맞지? 한국 RPG 게임 중에서 그래도 과금 유도가 덜한 편이다라는 모티브로 프랜차이즈로 지금 내걸고서 여기까지 온 거잖아요. 맞죠? 근데 정가려면 과금을 좀 많이 하네요. 거래도 안 되는데 회수도 안 되는 거 이렇게 할 수 있는 사람 많이 없습니다. 저도 두려워요. 저도 가끔 실제로 제가 말한 건 참고로 맞잖아. 이 기회비용이 현금 지금 100만 원이 넘는다는 게 거짓말이 아니고 에픽 소울도 들어. 에픽 소울도 11개나 들어. 그치? 이것도 11개, 레전드 소울도 58개나 들어. 거기 조각도 1000개나 들어. 솔직히 조각이랑 에픽 소울만 들어도 부담이, 솔직히 내가 볼 때 부담이 커. 맞지? 어? 물론 이거를 완전히 비용이 하나도 안 들게 한 다음에 애들이 이거를 에픽, 이거, 이 쓸데없는 조각들을 다 에픽 소울로 바꿔먹을 수가 있으니까 뭐 그런 뭐 재화적인 값어치 때문에 그런 게 문제라면, 근데 레전더리 소울이라는 게 그걸 좀 얻을 수 있는 루트를 많이 만들던지 아니면은 지금 안톤 그 템들의 값을 대폭 낮춰줘야 돼. 너무 비싸요 이게. 저거 하나 레전드 소울을 모으려고 다 갈갈이하면 5개 나오는 걸 평균 400개 따졌을 때 몇 개를 갈아야 돼? 12개를 갈아야 돼요. 12개. 4,800만, 5천만 골드가 소모가 돼요. 골드만. 거기에 초대장 비용 1100장, 기회비용 1100장, 그리고 에픽 조각 1000개. 자, 근데 이 사람들이 그 조각을 이렇게 맞추려고 했을 때 든 기회비용 생각하면 더 비싸겠죠. 초대장을 몇십만 원 돈 해드리는데, 그쵸? 이런 걸 보시면은 띵지님께서 말씀하신 걸 이렇게, 누가 봐도 아니잖아요. 맞죠? 이거는 지금 던파는 누가 봐도 지금 에픽 정가를 왜 안 하는지는 아마 네오프 관계자분들도 알 거예요. 그쵸? 그래서, 직접적으로 개선을 해야 되는 부분이 필요하다고 느끼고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하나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거예요. 직접적으로. 저 쓸데없이 뭐 조각 한두 개 더 늘리는 거 이런 거 필요 없고, 직접적으로 조각을, 이렇게 동일하게 정가 비용이 저거를 정가를 할 바에 차라리 저 100만원으로 차라리 초대장을 계속 돌겠다, 이런 마인드가 지금 더 세요. 진짜 얘들아, 지금 문제가 이건 거지, 맞지? 야, 이거 나 말 너무 잘한 것 같다. 지금 가장 큰 문제가 이겁니다. 띵진이 말대로 동일한 루트를 반복하지 않으려고 하는데, 12부위 풀 세트 정가 비용, 정가 기회비용, 비회비용보다, 차라리 그 돈으로 지금 부캐릭을 쭉 해두는 기회비용이 더 높다. 높다라고 말 뭐라 해야 되지? 더 좋다? 하여튼 그러니까 이게 쉽게 말하면 이거보다 애들은 지금 이게 훨씬 더 돈이 더 낫다고 생각하는 거야. 나도 그렇고. 나도 그래서 정가 잘 안 해. 그럼 띵진님도 이런 생각 드신다면서요. 그럼 바꿔주셔야죠. 직접적으로 바꾸는 건 첫 번째는 이겁니다. 애들이 왜 정가를 안 하는지에 대해서 파악을 하시고, 정가를 한다 하더라도 진짜 한 부위만 하잖아. 안 나오는 거 하나만 하지 애들이 뭐 수십 부위를 바바박 공장에서 찍어내듯이는 안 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띵진님이 직접적으로 필요하다고 느끼셨으니까 좀 바꿔주셨으면 합니다. 자, 혹시 우리 친구들 여기서 더 여기 유튜브 영상에 건의하고 싶은 거 없어? 참고로 이거는 띵진이가 말한 거야. 그래서 우리는, 띵진이라고 하면 안 되지. 유명진 디렉터님. 그래서 나는 첫 번째로 직접적으로 개선돼야 될 부분이 나는 저 정가라고 생각을 했어. 저게 말도 안 되는 지금 기회비용이니까. 저걸 내가 제안을 한 거고, 또 뭐가 있을까? 또 너희들, 뭐, 여기에 대해서 뭔가 건의하고 싶은 거, 또 뭐 있을까? 또 뭐 건의하고 싶은 거 없어? 에컨도 가면 레조 나오게? 근데 그러니까 레전더리 소울도 내가 볼 때 어느 정도의 값어치를 지키고 있어야지. 레전 소울 같은 경우도 여기저기 많이 드니까 레전 소울의 값어치를 낮추는 것보다는 내 생각은 정가에서의 레전 소울을 대폭 줄이는 게 맞지 않나 싶어. 맞지 얘들아? 레전 소울의 값어치도 그럼 지켜지면서, 왜냐면 정가라는 것 자체가 여러 캐릭을 키우는 사람 아무나 할 수 있는 건 아니거든. 맞지? 물론 등창들은 다 할 수 있어. 근데 100% 넘어가는, 맞잖아요. 조각을 만든 이유가 이렇게 열심히 조각 모아서 너희들 헬파밍은 부캐는 좀 안 해도 돼. 이런 원래 취지로 만든 거란 말이야. 실제로 옛날에 그 정가 비용이 쌀 때는 애들이 많이 했어. 지금은 이제 정가 비용이 엄청나게 올랐단 말이야. 그러니까 정가를 이제 아무도 안 해. 왜? 처음 정가할 때보다 지금 정가 비용이 한 부위 다 4배가 들어. 4배. 금전적이 4배가 늘었어. 옛날에 4부위 정가할 거 지금 한 부위밖에 정가 못해. 무슨 말인지 알지? 예전에 예전에 12개 그러니까 12개 정가의 비용이, 그러니까 예전으로 치면은 지금 12개 정가는 비용이 48개 정가 비용이랑 맞먹는 거야. 예, 무슨 말인지 알지? 그러니까 정가 안 하는 거기 때문에 레전소울 시세의 값어치를 지켜줄 거면은 지금 100% 이거는 낮춰주는 게 맞아요. 맞죠?
시세가 4배가 올랐으면, 4배가 올랐으니까 애들이 정가 안 하는 거거든. 처음에 재료 똑같아. 재료는 똑같았는데 레전더리 소울의 값어치가 4배가 뛰었어. 4배가. 왜냐면 안톤 패치를 했단 말이야, 네오플이. 예전에 안톤에서 100만원밖에 안 하던 레전더리 소울이 지금은 400만원으로 뛰었어. 그러니까 레전 소울 값이 부담이 엄청난 거지. 진짜. 그러니까 나도 정가를, 너희들도 맨날 나한테 묻잖아. 왜 에어형? 그러니까 애들이 나도 하고 싶은 말이 그거야. 왜 이렇게 에어형은 조각도 이렇게 90제도 많고 한데 왜 정가를 안 해요? 라고 묻는 애들이 많어. 그래서 여기 빌어 다시 한번 말할게. 왜 못하냐고. 정가 비용이 너무 비싸거든. 솔직히 나도 이렇게 뭐 85제나 이런 거 공장에서 찍어내듯이 해주고 싶어. 이렇게 조각 쓸데없이 많은데. 근데 이 조각을 쓰려면은 말도 안 되는 비용을 지불해. 난 그 돈으로 차라리 헬 도는 게 더 이득이야. 왜? 진짜야. 85제 정가의 비용으로 차라리 그 캐리 몰빵해서 헬 몇만 장 돌면은 더 좋은 거 파밍할 수도 있거든. 진짜 90제를 먹을 수가 있거든. 그러니까 정가 안 하는 거지. 이게 지금 네오플의 가장 커다란 실수입니다. 자, 오케이. 자, 여기에 대해서 일단 뭐 띵지님도 뭐 파밍 기간을 감소에 대해서 고민하신다니까 뭐 하나의 지금 유저들이 느끼는 이야기를 한번 해봤어요. 띵지님 항상 보면은 헤비 유저들의 얘기도 가끔은 들어주세요. 최근에 막 여러가지 헤비 유저들 많이 적고 했잖아요. 그게 왜 그런 거냐면은 너무 신규 유저, 복귀 유저만 신경을 써요. 지금은 저도 헤비 유저 입장에서 말하는 겁니다. 결국 헤비 유저가 그 우리 던파의 가장 또 주 고객 중 하나고, 그만큼 던파 사랑하고 몇 년 동안 하면서 에픽도 그 컨텐츠도 제일 많이 하고, 조각도 열심히 모은 사람들이에요. 저만 그런 게 아니고 다른 애들도 정가를 안 한다는 거 지금 문제가 있는 거예요. 지금 100%. 수많은 헤비 유저들이 왜 정가를 안 하는지 띵지님이 생각을 해주십시오. 헤비 유저니까 너희들은 당연히 돈을 많이 내야 돼. 이런 마인드면 안 됩니다. 이거 100% 고쳐주셔야 됩니다. 자, 여기서 저의 의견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튜브 보는 친구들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누르고 보자. 자, 에어비스 유튜브에 바로 올라갈 거야, 얘들아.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